혁신적인 티비로 심플하게 TV 성능과 디자인을 확실히 대박나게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와블리스에서 전동 커피 그라인더가 나왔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육십사 밀리미터 플랫버로 커피의 맛과 향을 그대로 살려주는 게 특징이네. 커피 입자가 균일하게 갈려서 원두 본연의 풍미를 제대로 느낄 수 있고 사용법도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쓸 수 있는 편리함까지. 디자인도 세련돼서 주방에 놓기만 해도 인테리어 효과가 있음. 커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강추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요즘 네스프레소 버츄오 팝 캡슐 커피 머신이 핫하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화이트 컬러라서 어떤 주방에도 잘 어울리고 크기도 백삼십육 곱하기 사백이십육 곱하기 이백오십 밀리미터로 컴팩트해서 어디든 쏙 들어감. 삼 점 오 킬로그램 무게라 이동도 편리함. 천삼백 와트의 강력한 성능으로 짧은 시간에 커피 한 잔 뚝딱 완성돼서 아침에 진짜 유용함. 이천이십육 년까지 유통기한 걱정 없는 캡슐도 만점. 디자인 깔끔하고 성능까지 완벽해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삼성전자 UHD 포케이 사이니지 티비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화면이 무려 포케이 유에이치디라 그런지 화질이 장난 아니게 선명하네. 백칠 점 구 센티미터 크기의 일반형 LED 화면이라 그런지 넓고 깔끔하게 볼 수 있음. 스피커도 이 채널로 꽤 괜찮은 소리가 나는데 별도의 사운드 시스템 없이도 충분히 만족스러움. 삼성기사 설치라서 더 믿음직하고 편리함. 집에 두면 인테리어로도 딱일 듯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